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장들 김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화요일 시장 마감을 했습니다. 좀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은데요. 오늘 준비 많이 했고, 여러분 제가 오늘 쇼츠 영상에서 여러분들 공짜라는 50% 꿀수익 이번 달 안에 챙기실 수 있는 종목도 준비했으니까 이따 쇼츠 영상 올라오면 꼭 시청해 주시길 좀 부탁드리고요. 저희 2470여 분의 소중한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들 과거에 올린 영상들 보면 제가 무료 방송할 때 댓글들 많이 달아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수익 나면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안 됐다가 오늘 제가 금감원 직원분과 통화하니까 무료 방송이라 가능하다, 상관없다라고 말씀을 주셔서 댓글을 열어놨습니다. 그러니까 댓글로 응원해 주실 수 있는 분들은 제가 오늘 영상에 오랜만에 인사도 좋고요. 응원도 좋고 우리 주식상의 식구분들과 함께 우리 멤버 식구분들도 오셔서 오늘 또 알체라 수익 챙겼잖아요. 이런 종목들 우리 주도주로 끌고 와 있는 종목들 언급은 하지 마시고 응원 댓글도 좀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 빠르게 전달드려 볼까요? 자, 오늘 이제 S&P 미국 서비스업 구매관리자 지수 시장 부합치만큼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 더 중요한 건 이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입니다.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 발표까지 오늘도 중요한 일정이 연달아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러니까 이게 물가에 연동되는 스태그플레이션이 오고 있는지 안 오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금리 인하를 또 할 수 있다라는 그 과정 속에서 경기 침체로 가면 안 된다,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지 봐야겠지만 삼성전자 오늘 좀 쉬긴 했는데 96,000원, 뭐 11만원 다양한 의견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마 주주분들은 더 갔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한 가지 걱정되는 건 시장이 이렇게 환호하고 증권사들이 목표가를 높여서 더 많은 분들이 유입되면 될수록 걱정이 될 수밖에 없죠. 과거 코로나 때도 10만 전자 그렇게 영끌하다가 물려 계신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구조대가 거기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5만 원일 때 안 사던 삼성전자를 9만 원에 사겠다고 난리야, 이렇게 PD수첩에 있는 걸 갖고 왔는데 항상 뭐 쉽지 않지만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주식인데 더 갈 수 있다, 더 가야 된다 라는 건 당연히 그랬으면 하는 바람은 있지만 비중을 좀 줄이시면서 익절하시면서 가면 어떨까 생각을 좀 해봤고요. 주식으로 돈 복사하기가 너무 쉽잖아 라고 하면서 무려 230억의 시세차익을 거둔 나쁜 놈들이 오늘 바로 여기 있죠. 폐가망신 1호 사건 적발이 드디어 됐습니다. 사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주식시장의 작전주, 세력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아무도 없잖아요. 그들이 하는 얘기 그거죠. 안 걸리면 되지. 예, 근데 딱 걸렸죠. 근데 이번엔 좀 상황이 다릅니다. 21개월간 가짜 매매해가지고 오늘 하한가를 보내버렸어요. 이 종목을. DI 동일. 예, 이거 회사가 오늘 공지를 하나 올렸던데 우리하고 관계가 없고 나는 몰랐다, 우리는 몰랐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죠.
이 주주분들은 무슨 피해입니까? 외국인들은 또 야, 하따 아십니까? 하따 이거 들어온 것 같은데, 아, 글쎄요. 어쨌든 뭐 이게 있다 해서 회사하고 연관된 게 아니기 때문에 주가 반등은 내일 나올 걸로 봅니다. 다행히 제자리로 좀 돌아갔으면 좋겠고요. 이런 일이 없어야겠죠. 자, 우리 요거 빠르게 뉴스 하나 살펴볼까요? 세계 AI 투자가 4200조 원. 예, 이게 인프라인가 거품인가인데 사실 뭐 말이 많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결과 돈이 돌고 있기 때문에 더 봐야겠죠. 인텔에 50억 달러 투자된 이제 오픈 AI 140조를 또 투자를 했습니다. 최근에 엔비디아가 공격적으로 투자를 늘려가고 있거든요. 예, 이게 4200조 원이라고 하는데, 자, 이런 부분들 오늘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반도체는 계속 가는 것 같고요. 테슬라도 로보택시 기대감 그리고 옵티머스 로봇 때문에 또 올라갔고, 자, 이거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20조 자사주 의무 3차 상법 개정안이 얼마 안 남았죠. 자, 우리 기존의 증권주 공략했었고, 예, 그리고 어떤 종목들인지 아실 거예요. 자, 그것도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블랙록 CEO 접견에서 우리한테 투자 좀 해도 이렇게 이야기했고, 이재명 대통령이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예, 중국 단체 관광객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이번 달 말일부터 시작이 돼 내년 6월까지이기 때문에, 자, 이 관광 관련주 우리 그때 노랑풍선 10% 좀 넘게 11%인가요? 10몇 프로 수익 챙기고 남은 거 보유하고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올라갈 겁니다. 자, 그리고 일동제약 29일날 예, 요거 발표를 하죠. topline 발표가 있습니다. 시장 부합 예상치만큼 경구용 비만 치료제이기 때문에 나온다 그러면 떡상. 눌리다가 강하게 반등, 오늘 좀 눌렸죠? 반응 나올 수 있고요. 자, 고리원전 사용 후 핵연료 저장치 임계치가 3호기는 99%, 4호기 98%라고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대창솔루션 이 회사 주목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얘네도 액면 병합하기 때문에 일부러 차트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말 나온 김에 우리 또 갖고 계신 분들 많으니까 잠깐 설명드리면, 아, 이거 제가 좀 팔아드리고 물론 알아서 익절하신 분들도 꽤 많이 있으신 것 같은데, 아, 제가 조금 아쉬운 건 여기서는 한번 치겠지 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정도는 한번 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고까지는 한번 치고 빠질 줄 알았는데 여기서 그냥 그대로 밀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아쉬움이 있어요. 우리 수익권이 그래도 꽤 왔는데 그대로 밀어버렸단 말이죠. 아주 작정을 하고 이제 파동을 이렇게 그려가는 것 같습니다. 10월 말부터인가요? 10월 말부터 이제 거래가 정지가 일정이 돼요. 병합하는 과정 중에. 근데 그 전에 한 번 더 튀어 오를 가능성이 전 높다라고 봅니다. 이게 지금 거래량이 나간 게 흔적이 없어요. 예, 나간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파동 그리다가 여기서 한 번 더 치고 올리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완전히 다시 수급이 돌아오고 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우리 식구분들이 늘어나서 정말 마음 따뜻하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 밑에 보이시면 좋아요 있죠. 예, 우리 오늘은 우리 멤버십 식구분들 그 주주분들은 꼭 엄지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지 않을까. 오늘도 한 100개 도전해 봅니다. 자, 특징을 짧게 보겠습니다. 한미약품 비만 치료제 연구 결과에서 급등세가 나왔고요. 셀트리온이 오늘 일라이릴리 공장 인수했던 거 장초반에 안 움직여서 야, 이런 좋은 호재에도 움직이지 않네. 오늘 공매도가 여전히 난린가 싶었는데 그게 아니고 8%를 결국 올렸어요. 셀트리온 제약도 좀 올랐고. 자, 한라캐스트 우리 익절했던 종목이죠. 수주액 1조 글로벌 AI 차 고객사 부각. 이거 내일 또 갈 것 같습니다. 한국 PIM, 예, 로봇 관절 만들겠다. 그러니까 로봇주 오늘 좀 쉬었는데 돌아가면서 순환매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CP 시스템 이것도 조선주에 갖다 붙이더니 이제는 또 케이블 체인을 반도체에 갖다 붙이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세력들도 아마 계속 붙일 게 꺼리가 있으니까 이렇게 급등세가 나온 것 같고요. 자, 소프트캠프도 내일 추가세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지니어스 이런 종목들이 강하게 보안 관련된 상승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오늘 우리는 이렇게 했습니다. 예, 멤버십방은 알체라, 우리 금요일날 들어갔던 종목인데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너무 아쉽죠? 자, 원래 월요일날 익절을 바로 하길 기대했는데 좀 쉬어가는 바람에 좀 눌렸다가 오늘 급등세가 나와서 제가 한 8% 수익권에서 익절 안내를 드렸고요. 결국 VI까지 가서 챙기신 분들은 한 10%대까지도 익절하지 않으셨을까. 예, 물론 8%가 엄청 큰 수익은 아니지만 진짜 티끌모아 태산이라 꾸준히 수익 나는 게 중요하겠죠. 제가 욕심을 좀 내려놓고 있을 때 확실히 챙기는 게 좋겠다 라는 마인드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수익을 좀 더 집중하려고 애쓰고 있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 알체라 짧게 보겠습니다. 짧게. 예, 오늘 에스바이오메딕스도 브리핑 드려야 되고 현대 ADM도 브리핑 드릴 건데, 자, 중요한 건 뭡니까? 이게 만드는 차트였기 때문에 나간 거래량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파동이 끝난 건 아닌데 이제 448일선을 돌파하는 흐름이 한번 나왔죠. 추세 파동을 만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끝난 건 아니에요. MACD 매수 시그널도 떴고, 자, 그 얘기는 뭡니까? 이 전고까지 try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오늘 줄 때 확실히 좀 챙겨놨고, 우리 보유 종목 주력주들이 오늘 급등세가 나와서 그거에 집중하느냐고 익절 끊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 종목이 여기서 한번 더 눌려서 가든 아니면 뭐 어떤 파동이든 간에 이 전고 부근 위로 try 할 가능성이 높다 정도로 우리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도 알뜰살뜰 수익 챙기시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알체라는 종목이었고요. 오늘 수익 공략해서 챙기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려보고, 댓글에 알체라 수익 챙겼어 하시는 분들은 익절했다라고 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노래를 오랫동안 불렀던, 자, 이 회사 있죠. 원래 공개를 다 해드렸던 회사이기 때문에 아실 거라고 봅니다. 글로벌 최초로 아시아 기업에 지분 투자했고 20년 독점 판매를 했다. 자, 그리고 추가 지분 투자를 협의하고 있다. 이게 아직 안 나왔죠? 예, 1분기였는데 좀 미뤄지고 있습니다. 자, 아모레 퍼시픽, 셀트리온, 코스맥스 지분 투자한 회사고, 3월부터 이제 이거 진행이 됐어요. 일본. 예, 그리고 영업이익이 보장 몇백억 이상 영업이익 보장, 이거는 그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노래 노래 불렀던 종목이죠. 그리고 여러분께 다 공개해드렸습니다. 이 종목. 이 셀바이오텍이 이 펄로 10배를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도 대박주 같이 공략하세요라고 제가 오픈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FDA 기술 이전도 지금 라이센스하고 협상 중이에요. 이것도 터지면 상한가겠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어쨌든 이 회사가 지금 공개를 아예 할까요? 예.
제가 오늘 이렇게 우리 역사적 신고가 돌파를 해가지고, 자, 제가 가리긴 했는데 하실 분들 하시라고. 1차 저 믿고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 70%대, 뭐 적게는 한 50, 늦게 들어오면 50%대, 많게는 75%대, 좀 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이제 손실이신 분이 한 분도 없죠. 10에서 한 15%대 수익권입니다. 자, 어차피 제가 공개를 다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보시면 좋겠어요. 지금 이 구간에서 한 100% 정도 더 가야 정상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그 펄들 잊지 마시고 제 영상 한번 찾아봐 주시면 그 안에 다 있습니다. 여러분께 다 공개했기 때문에 이 종목으로 우리는 이런 큰 수익 멤버십방은 진짜 저는 노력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 이거 많이 힘들고 지치시고 이런 롤링 구간이 왔었을 때도 포기하지 마시고 팔지 마시라고 전 안 팔겠다라고 말씀드렸고, 저 믿고 그 투자를 더 하셨거나 지금 개인적으로 생각이 그렇습니다. 우리 그 멤버십방이 한 300여 분이 넘게 계셨는데 지금 잠깐 여행을 하시고 있지 않나, 좋게 표현하면 여행 중이신 것 같아요. 집에 나가신 분들도 제가 이때 다 드렸어요. 여기서 드렸습니다. 여기서 1차 드렸고, 여기도 홍보했고, 여기도 홍보했고, 여기도 홍보했고, 여기서도 갖고 가시라고 했는데 이게 좀 눌리면서 유유하신 분들 생길 때도 매도하지 마시라고, 걱정할 필요 없다. 그래서 지금 어때요? 역사적 신고가를 진입을 해 있어요. 이게 함께하는 거거든요. 주식 어차피 대응의 영역인데 짧게 보면 답답하죠. 여기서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 어떻게 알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브리핑 드린 이유 계속 설명드렸고요. 자, 여기서 어쨌든 진입하신 분들은 계속 그렇게 큰 수익권이 있다. 그리고 여행 중이시거나 지금 집 밖에 나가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돌아오십시오. 멤버십 방으로. 예, 진짜 그래야 됩니다. 이거 여러분 제가 표현이 좀 거칠게 얘기하면 3,000원이잖아요. 3,000원 하루에. 이거 이상의 노력과 가치를 여러분 동행해 주시는 그 믿음에 보답하기 위해서 진짜 최선을 다하고 있거든요. 예, 한 달에 9만원, 뭐 3개월 21만원 정말 부담 안 드리려고 나름 애쓰고 있는데 이렇게 큰 수익 드렸는데도 우리 댓글에 고맙다는 것도 없고 응원도 안 해주시면 섭섭할 것 같고 방황하시거나 고민하시고 있는 분들도 돌아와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함께 참여하실 분들 늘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803567 동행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예, 문자 주셔서 부담 갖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한 달을 체험해 보시고 먼저 하시든 김 부장이 진짜 성실하게 열심히 하네. 좋은 수익이 이 3,000원, 9만원 투자 대비 1년치, 예, 1년치 진짜 멤버십 비용을 벌게 해주네. 그런 생각이 드시면 계속, 예, 여러분 갱신해 주시고 주식상회 구독자에서 멤버십 식구로 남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안내드렸던 거 있죠. 임상 3상 단독 수행 계획. 예, 사실 비만 치료제 독점 판매 유통까지 갖고 있고, 이거 이제 3상 들어간다. 글로벌 3상까지 들어간다. 이 회사 노래 많이 불렀죠. 미친놈처럼 노래 불렀고, 어제 1회차, 예, 1회차입니다. 회사가 탄탄했기 때문에 이제 발행해요. 전회사채 발행 결정했어요. 얼마를 발행을 했는데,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오늘도 여러분들 그 제가 이제 진짜 1차 공략했을 때 한 22%에서 25% 수익이 한 3, 4일 만에 났었죠. 2, 3일이었나? 3, 4일 만에 났고, 그리고 더 갈 걸 기대해서 안 팔았다가 밀렸을 때 다시 올라와서 일단 익절하시고 보유하실 분들 얼마에 눌리면 갖고 가셔라 라고 노래를 부르고 부탁까지 드렸던 그 종목입니다. 이따 또 방금 비만 치료제 말씀드렸고, 국내 임상 3상 말씀드렸고, 거기에다가 플러스 알파의 호재가 연이어서 줄줄줄 나오고 있는데 어제 또 나왔어요. 이게 다른 타 법인 증권을 인수하는 공시가 하나 떴어요. 여기 있네. 써있구나. 타 법인 증권 취득자금에서 얼마가 딱 떴습니다. 어디를 인수하는 걸까? 근데 여기에 숨겨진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제도 호재 하나 추가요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오늘 급등했죠? 더 가야 됩니다. 이제 이거 시작도 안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괜히 좀 표현이 좀 웃긴데, 이 매출 탄탄하고 이 회사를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제발 좀 사보세요, 분할로 좀 모아보세요라고 말씀을 드렸을까요? 이 바닥에서 싸게 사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여러분 40, 50% 제가 단기로 예상하고 있고 중기로 100% 이상도 봅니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거를 진짜 여러 차례 당부드리고 부탁드리고 우리 멤버십 식구분들께도 소액이라도 담아놔라라고 부탁을 드렸던, 아니 이거 여러분들 사셔가지고 수익 보시면 제가 좋은 게 아니라 여러분이 좋잖아요. 저야 여러분들 진짜 고맙다라고 해서 후원해주신 분들도 많이 계시긴 하지만 9만원, 21만원 딱 이렇게 멤버십 비용 이렇게 해주시고 후원 안 해주신 분들이 더 많습니다. 예, 좀 섭섭해서 <laughs> 말씀드리면 죄송해요. 근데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한테 40, 50%, 100% 이 파동이 나올 걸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탁 부탁드렸고, 지난번 우리 현대 ADM 때도 노래 부르면서 제가 그때도 부탁드려서 수익 80% 챙겨드렸잖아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현대 ADM 우리 일봉 때 이때 진짜 우리 잘못 들어가서 요거 맞고 있을 때 추가 매수해달라고 하실 수 있는 분 해달라고 부탁드렸고, 여기서 이 파동에서 우리 여기서 익절했어요. 여기서 제가 익절 안내를 드려서 수익 인증도 다 해드렸지 않습니까? 80% 구간에서 예, 증거가 다 있죠. 이때 밀렸을 때 매도하지 마시고 보유하셔라 라고 부탁드렸고, 이미 지금도 보유하시고 있는 분들이 있죠. 현대 ADM 어차피 한 번 더 가야 되는데 얘 종특상 찍어 눌렀다가 돌리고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계속 관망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물론 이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앞전에 이 파동을 한 번 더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60선까지 밀어냈다가 끌어올리는 전략이 될 수도 있다. 말이 좀 샜는데 어제 현대 ADM도 기다리고 있다. 요거 이제 10월 달에 임상 들어가는 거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글로벌 임상이 될 건데 유상증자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3자 배정으로 나와서 어차피 임상하려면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5,000원 이상 다시 본다. 예, 이렇게 돌파하겠죠, 이거. 예, 돌파하고 5,000원까지 미친 폭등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좀 세게 말씀드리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워낙 세게 주포가 지저분한 녀석이라서 기다리고 있다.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이렇게 인증해드렸고 여러분께 보여드렸고 1,000만 원 이상 그리고 몇백만 원, 몇십만 원 수익금도 다 보여드렸습니다.
물론 물린 종목도 있고 손실 중인 종목이 있어서 마음은 아프지만 그렇게 회복해드리고 있어요. 자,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여러분들께 그렇게 부탁드렸고 노래 불렀고 이제는 수익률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누구는 4, 50%, 지금 한 10% 이상, 큰 수익은 아니지만 10% 이상대 수익권이 나오고 있고 그 수익권에서 여유가 생기는 거죠. 이제 추세 파동을 그려가면서 전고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 그 펄이 하나 더 나와서 내일 뭐 쉬어가도 이런 거 중요하지 않고 여러분들 늦기 전에 비만, 치매, 희귀 질환의 타 법인 증권 어디를 인수하는지에 따라서 이것도 20%에서 30% 급등세가 나올 재료니까 오늘 좀 강조를 드려봅니다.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자, 에스바이오메딕스는 뭐 설명 잠깐 짧게만 드릴게요. 까먹을까봐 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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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자, 이거 제가 왜 설명드리려고 했냐면 오늘 썸네일을, 오늘 영상, 방송은 에스바이오메딕스를 안 하려고 했는데 얘가 바뀌었습니다. 자, 원래 여기서 지금 301선에서 맞고 떨어져야 되거든요. 어제도 롤링이 있었죠. 근데 오늘 보니까 종가를 3%에 끝냈어요. 이게 뭐지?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그렇지? 라고 말씀드리냐면 이 앞전에 보시면 똑같이 이 파동이 나왔죠. 제가 이거 여러분께 안내를 드렸잖아요. 이렇게 그림 그리다가 여기서 25,500원 찍고 여기서 빠져버렸어요. 되돌리지도 못하고. 요건 이제 대체거래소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게 밀렸어요. 시장도 밀렸지만. 근데 똑같이 이 데칼코마니 같은 파동을 누군가 만들어냈죠. 외국인 기관애들 좀 들어와서 만들어냈는데 어제 롤링 있었는데 안 빠지더라. 이유는 뭐죠, 여러분? 이거는 이제 아하면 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국제학술지 인증도 인증이고 FDA 임상 3상 Pre IND 진행이 임박해 있습니다. 물론 그걸로 승인 나고 이런 거 관계는 없지만 그걸 데이터 삼아서 내년에 2상이든 3상이든 들어가게 돼요. 자, 그 부분들까지 기대감이 생기는 영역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제일 중요한 것이 여기를 돌파를 해야겠죠. 완벽하게 돌파를 해주는 파동이 나오면 300선 뚫어낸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단기적으로는 이 정도 29,000원에서 30,000원 라인까지, 이 정도 라인까지는 치고 올릴 가능성이 있다. 예, 그걸 우리가 염두에 두고 보유하신 주주분들은 익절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여기 추매하신 분들이거나 4, 5층에 계신 분들은 좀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예, 내년 초까지 좀 기다려 주셔야 될 것, 아니 내년 초는 아니겠네요. 10월달, 11월달까지는 좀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여기서 추매해서 수익권이신 분들은 여기서부터 분할 익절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걸 계산하시고 제가 여러 번 안내를 드렸던 부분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최선을 다해 설명드렸고 여러분께 도움이 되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제가 오늘 우리 멤버십방에 이렇게 올려드렸는데요. 아직 원하는 목표까지 도달하지 못했지만 저는 그 누구보다 저를 믿고 참여해주신 주식사의 가족분들의 성공을 염원하고 그립니다. 방향이 올바르다면 반드시 목표를 이룰 겁니다. 이 마음이 한 분 한 분께 전달되기를 바라봅니다. 진짜 그 마음 하나만 갖고 열심히 합니다. 진실되게 올바른 방향으로 노력하면 한 분 한 분이라도 제 마음을 이해해 주시고 알아주실 거다. 그리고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결국은 해낼 수 있다. 그 마음으로 똘똘 뭉쳐서 우리 상해 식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주식시장에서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